칠월 이십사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심사가 승인이 확정되어서 오늘 폭등이 나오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트럼프 관련된 지지선언을 해서 정치 자금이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현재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중국 자본금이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입수되면서 오늘 새벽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코인이 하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기 때문에 코인판으로 엄청난 자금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 상장 심사 승인이 났고 트럼프 관련 지지 선언이 떴기 때문에 폭등하는 한 코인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이 코인에 반드시 오늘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중국 자본금이 들어오는 순간 세 배에서 네 배까지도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코인 어떤 건지 오늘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뉴욕 거래소 승인이 딱 뜨게 되면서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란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이미 뉴욕타임즈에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기사가 도배되면서 오늘 새벽 block deal과 함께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신다고 해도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트럼프 관련 코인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강력한 뉴욕 거래소 승인과 함께 중국 자금 입성과 함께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 대선 주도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지고 단타 치셔가지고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이 아니니까 설령 더 상승이 나온다 해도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내시고 반드시 단타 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말고 오늘 새벽에 딱 깔끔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칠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만큼은 집중해서 요 코인으로 딱 단타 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로 칠 딱 적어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수익 절실하다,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